액트 벙거지 모자가 이렇게 아주 편리하게 나오는데, 검정, 회색, 곤색, 베이지색이 새로 한 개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자, 보시면은 뒤에는 이렇게 목 뒤를 갈아주도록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를 붙여서 줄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는데, 여기 보면 찍찍이라고 버튼식으로 이렇게 닫아서 사용하면은 축 늘어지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눌리면 되고, 이 상태가 되면은 목을 좀 덜 가렵게 되어 있습니다. 요걸 띄면 목이 다 가리게 되고, 여기에 사이즈 조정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고, 여기는 뒤쪽에는 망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망사가 되어 있어 바람이 술술 들어오고 앞쪽은 햇빛을 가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쓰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쓰고 바람이 불면 날아가지 않도록 이 부분을 또 줄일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날아가지 않도록 되어 있고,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걸 띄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목을 완전 가를 수 있죠. 햇빛이 차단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바람이 많이 불면 이렇게 목에 해서 다니면은 날아갈 염려가 없기 때문에 엄청 편하다 하는 겁니다. 요거는 베이지색이고 검정색. 자, 검정색 본인이 원하는 색상을 하시면 된다 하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색상이 나오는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 보시고, 이거는 회색. 자, 이거는 회색입니다. 다음 곤색. 네 가지 중에 필요한 색상. 내가 옷을 어떤 걸 입느냐에 따라 여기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선호한 색상을 하시면 된다 하는 거고, 자, 여기에는 또 요거는 고리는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으면 여기를 뺐다 끼웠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시면은 여기 끼어가 다니면 되고, 필요 없으면은 빼면 된다 하는 겁니다. 이거는 탈부착이 가능한 고리니까 편리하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벙거지 모자, 이렇게 15,000원으로 만나보시면 아주 편리하고 공기순환 뒤쪽에서 잘 되기 때문에 시원하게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벙거지 모자를 찾는다 하시는 분은 햇빛도 가렵고 자외선도 차단받고 그늘도 만들어 주니까 내가 아웃도어 활동을 즐길 때 편하게 얼굴 찡그리지 않고, 자외선이 강한 데 가면 지절로 얼굴 찡그리고 이래 다니면은 성질 났는 거지, 기분 나쁜 거지 이래 느껴지는데, 모자 쓰고 좀 학사 웃으면서 다니시면 좀 편리한 생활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15,000원입니다.